먼저 식감부터 남다르다는 생골뱅이부터 선제 공격 들어간다는데요.
와, 정말 크네요.
싱싱한 골뱅이가 있다고 해서 찾아간 이곳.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듯 여기저기서 감탄사가 흘러나오는 가운데
아우, 시원합니다.
시원한 소리 자동 반사 일으킨다는 이 메뉴의 정체는?
선생님 오늘 뭐 드시러 오셨어요?
아, 생골뱅이탕. 네, 통조림에 있는 골뱅이 이런 거랑 비교하면 안 되고 그 쫄깃함과 그 생생한 그 통통함은 먹어본 사람은 알죠.
골뱅이탕.
맞습니다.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맛본 사람은 없다는 이 메뉴, 생골뱅이탕. 살이 꽉 찬 골뱅이 자태 먼저 감상해 보실까요?
우와.
재미가 쏠쏠해요.
무슨 재미요?
얘 쏙쏙 빠지는 재미.
오, 뭐야? 나 좀 잘 빼는데?
나왔어요?
쏙쏙 입속으로 돌격하기 전 골뱅이 뽑는 재미로 분위기 up 시키고
오.
예, 이 통통한 걸 좀 보세요.
끊어지면 안 돼.
이렇게 통통한 골뱅이 본 적 있어요? 없다니까요.
감칠맛 더해줄 소스에 찍어 통째로 한 입.
한 입에.
진짜 맛있는데?
깻잎이랑 김이랑 특제 이 소스가 기가 막히거든요. 이 소스랑 날치알, 그다음에 무순 그걸 딱 같이 싸서
향긋한 채소와 고소한 김에 쫄깃한 골뱅이는 환상궁합, 톡톡 터지는 날치알까지.
알겠습니다. 별이 5개입니다. 별이 5개입니다.
특히 자연산 골뱅이에서만 맛볼 수 있는 내장 붙은 살은 한 입에 먹어야 진정한 참맛을 느낄 수 있다는데요.
오, 남은 것까지.
이 골뱅이의 그 어떻게 살아왔는지까지 다 느낄 수 있어요. 골뱅이의 그 생생함과 이 통통함과 입안에서 소용돌이를 하면서 거기다 이제 소주 한 딱 먹고 국물 딱 마시면은 그냥 끝.
일단 골뱅이가 약간 뭔가 좀 사이즈도 크고 그래서 제가 좀 본연의 맛을 느끼기에 좀 더 유리하지 않나.
골뱅이 일생과 함께.
골뱅이 본연의 맛을 즐기고 싶다면 이 메뉴.
오, 내장 봐. 와.
이것도 뭘까요?
이게 이제 숙회, 골뱅이 숙회인데,
버릴 게 하나 없는 기특한 골뱅이, 구수한 풍미 자랑하는 내장과 쫄깃 탱글 살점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백골뱅이 숙회. 먼저 야들야들한 살점부터 한 입.
아, 쫄깃하고, 살아있네. 아주 살아있어.
골뱅이만을 위해 탄생한 매콤 특제 소스에 찍어 먹으면
이것만 먹어도 맛있어요. 백골뱅이는 자연산이어서 끝까지 내장도 뽑아서 먹을 수 있어요.
이 내장이 맛있다고. 녹진한 내장.
오.
아, 내장이 너무 맛있어.
고소하고 본연의 맛을 확 느낄 수 있고, 특히 또 내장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그 고소함을 느낄 수 있거든요. 비리지도 않고, 그게 이제 약간 통조림 골뱅이와 또 이 생골뱅이의 차이지 않을까. 이런 신선함.
골뱅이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 나는 메뉴 빠질 수 없겠죠? 겉바속촉 고소한 감자채전과 쫄깃한 골뱅이의 조합은 의외의 케미스트리 자랑한다는데요.
기름칠을.